안녕하세요, 로이카브입니다. 네, 오늘도 그 전에 설명해드렸던 제 총기류 리뷰와 어, 간단한 네, 격발 영상과 네, 사격 연습 영상을 찍기 위해 밖에 나왔는데요. 어, 오늘 날씨가 엄청나게 덥습니다. 네, 이제 여름이 다가오고 있는데 음, 네, 주중이나 주말에 게임 뛰시는 분들, 야외에서 게임 뛰시는 분들 건강 유의해서 네, 재미있게 게임 뛰시고요. 어, 오늘 제 소개해드릴 네, 모델은 제가 가장 네, 아끼는 녀석인 어, VFC Stinger full custom 전동건입니다. 네, 이 녀석은 어, 베이스는 지금 VFC Stinger 그 짧은 녀석이었는데 어, 지금은 body만 Stinger고요. 어, 나머지는 전부 다 옵션으로 지금 만들어진 녀석이고, 전에도 리뷰를 네, 장비 리뷰를 실내에서 한번 했었습니다. 어, 이 녀석 튜닝 내역을 간단히 네, 설명드리면, 베이스는 VFC Stinger 베이스인데 어, 외관 먼저 보면요. 어, 앞에 포티스 카피 경량 레일, 그 다음에 티디 그립, 그 다음에 엠알오 raffle dot 들어가 있고요. 어, 이 엠알오 mount는 트리니티 윙사의 네, mount입니다. 그 다음에 어, 네, 어, charging handle 옵션으로 교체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기존의 Stinger는 stock봉이 없어요. 다른 이제 전용 stock이 달려 있는데 이 녀석은 stock봉을 하고 네, 엠에프티 raffle, 일명 곡괭이 stock이라고 하죠. 이렇게 달려 있고요. 그립은 어, VFC 큐알에스 그립으로 지금 세팅이 되어 있고요. 어, 슈어파이어 raffle 네, 어, 네, 멋스럽게 해주기 위해서 달아줬고, 소음기 장착되어 있고, 네, 이 녀석은 네, 제가 게임 때 네, 촬영하고 있는 런캠, scope, scope cam 네, mount입니다. 음, 세팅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내부는 이 녀석 역시 알에스, 네, 전자기어박스인 알에스 기어박스가 이식이 되어 있고요. 어, 네, chamber는 프로인 chamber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녀석도 hop-up 고무는 VFC 그냥 순정 hop-up 고무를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음, 이너 배럴은 라이락스 정밀 바렐 들어가 있습니다. 어, 그 어제 네, 더블 피딩 현상이 chamber에 탄이 두 개, 두 발씩 들어가는 현상인데, 일반적으로 전동건에서는 탄이 두 발씩 나가는 현상을 더블 피딩 현상이라고 해요. 어, 제 이제 경험으로는 저도 아직 메카닉적으로는 자세하게는 모르는데, 어, 이제 무수히 많은 정비를 하다 보니까 더블 피딩 증상이 전동건에서는 특히 어, hop-up 고무의 영향이 크고요. hop-up 고무가 너무 소프트하면 어, 탄이 두 발씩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어, 트리거의 속도, 그러니까 피스톤의 왕복 속도가 너무 빨라서 어, 노즐이 어정쩡하게 두 발을 때려버리니까 탄창에서 두 발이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 어, 탄창 문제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chamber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더블 피딩 증상은 네, 문제가 여러 가지예요. 그래서 하나씩 네, 교체해보면서 찾아야 되는데, 일단 RS 기어박스, 그 다음에 RS 아모에바 순정도 그렇고요. 더블 피딩 증상이 나는 이유는 제가 봤을 때는 네, hop-up 고무였습니다. VFC 순정 hop-up 고무를 쓰는 이유가 일반 그 라이락스 보라돌이 고무나 일반 고무보다 살짝 더 하드해요. 예, 고무가 조금 더 딱딱해서 음, 이렇게 탄을 한 발씩 네, 잘 hop-up 고무가 잡아주기 때문에 더블 피딩 증상이 없는 것 같고요. 어, 일단은 네, 세팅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오늘도 네, 간단하게 네, 복합적으로 사격 연습을 한번 해볼 거고요. 음, 집탄, 네, 집탄 테스트도 어제처럼 어, 똑같이 네, 작은 그 조지아 커피캔을 맞추는 그 집탄 테스트도 어, 간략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오늘도 네, 재밌게 봐주십시오. 네, 사격하기에 앞서 네, 오늘의 군장은 어, 어제랑 네, 복장은 똑같은데요. 어, 오늘은 베스트가 크라이 프리시즌사의 네, 에어라이트라는 모델입니다. 어, 이 모델은 네, 구하기가 정말 힘들어요. 어, 지금은 단종됐고요. 에어라이트 신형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어, 되게 가볍고 그 다음에 어, 재질이 방수 재질이라서 비가 오거나 이렇게 땀이 많은 여름에 가볍게 세팅해서 쓸 수 있는 네, 그런 베스트고요. 지금 앞에 파우치는 블루포스 기어 네, 정품 트리플 파우치가 부착되어 있고요. 어, 등판에는 하이드로백 네랑 히포 파우치로 세팅을 해놨습니다. 벨트는 네, 어제랑 똑같은 세팅이고요. 어, 엠알비 벨트에 이에스에스텍 키위 맥 파우치, 네, 육삼오사 디오 holster, 그 다음에 오늘의 권총은 네, 위 글록 십칠 에스에이아이 커스텀입니다. 사격 연습 해보겠습니다.
네, 집탄 이 녀석의 집탄 테스트는 어제 VFC 시그 엠식스와 동일하게 어, 조지아 캔, 네, 이고요. 저 끝에 약 이십오 미터 떨어진 곳에서 어, 격발을 해서 어, 얼마나 몇 발 만에 명중을 하는지 한번 네, 집탄율을 봐보겠습니다. 네, 오늘도 어, 이 녀석 오늘의 주인공 VFC 어, full 네, custom 제 전동건이었는데요. 음, 앞서 연습했던 영상이라든지 집탄 영상처럼 이 녀석도 꽤 괜찮은 녀석이고요. 제가 가지고 있는 어, 엠포 계열의 가장 경량총 중에 하나입니다. 어, 무게가 엄청나게 가볍고요. 어, 들어보시면 실제로 들어보셔야 되는데 엄청나게 가볍습니다. 지금 슈어파이어랑 뭐 엠알오 이런 옵션류를 부착하고도 어, 순정 좀 그 VFC 뭐 브이알 십육 모델 정도, 그 정도보다 훨씬 가볍습니다. 그리고, 어, 순정 Stinger 무게보다 비슷하거나 조금 더 가벼워요. 네, 그래서 되게 경량총이라서, 음, 제가 이제 좀, 어, 중요한 경기, 뭐 저희 연합전이나 아니면 몸이 좀 많이 힘들 때, 힘들 때 이용하는 총이고요. 어, 가장 제가 정성을 많이 들여서 만든 총이기도 합니다. 어, 오늘 네, 이, 어, VFC Stinger full custom 네, 전동건이었는데요. 어, 오늘도 영상 재밌게 봐주시고요. 날씨가 엄청나게 덥습니다. 네, 건강 유의하시고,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